누구의 말을 들을 겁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설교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무언가를 결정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인생은 결정의 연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각자마다 무언가를 결정할 때에는 기준이 있죠. 그 기준이 내 경험일 수도 있고 내 머리일 수도 있고 직관적인 판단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중요한 순간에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 경험과 지식을 따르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정이 얼마나 위험했는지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의 현장으로 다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을 태운 배가 이탈리아를 향해서 가고 있었습니다. 그 배에는 선장도 있었고 선주도 있었고 선원도 있었고 많은 승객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항해에 대한 최종 결정권은 선장에게 있죠. 선장이 있는데 오늘 본문은 누구한테 있다고 되어 있죠? 로마 백부장에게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적인 지금 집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배 안에 있는 승객들이 대부분 다 죄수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백부장 율리오가 죄수의 신분인 바울에게는 좀 다르게 대하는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3절 중반절에 보면 백부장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했다 말씀하죠. 죄수를 친절히 대하는 일은 별로 없죠. 죄 지은 사람 친절하게 대할 필요가 없죠. 명령조로 하면 됩니다. 1번 죄수 똑바로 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눈 돌리지 마. 왜 그쪽으로 가? 일로 와. 조용히 해. 먹어. 씻어. 자. 일어나. 눈 떠. 정신 차려. 그럼 되는데 바울에게는 친절하게 대해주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백부장 율리오가 바울이 누구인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신분은 죄수이지만 바울은 다른 사람인 걸 알았죠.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자였고요. 또한 범죄적인 이유로 잡혀온 것이 아니라 종교적인 이유로 잡혀왔습니다. 그리고 그의 됨됨이와 인적 자료가 있겠죠. 그의 됨됨이, 인격, 실력이 어떠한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사람, 그래서 친절히 대했던 것입니다. 6절에 보면 바울 일행이 무슨 배에 올랐다고 되어 있죠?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났다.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났습니다. 그 배에 올랐습니다. 그 배가 어디로 가고 있었죠? 이탈리아로 가려 하는 이탈리아 로마로 가는 배였습니다. 10절에 보면 바울이 이번 항해는 위험한 것을 미리 알고 항해를 멈춰달라고 백부장에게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어떻게 했죠? 11절에 보면 선장과 선주의 말을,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배의 주인 그리고 배의 책임자 선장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었습니다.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바울에게 감동을 주셨습니다. 이번 항해에 큰 타격과 손해가 있을 것이다. 손상이 있을 것이다. 큰 광풍이 이 배에 불어닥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바울은 진지하게 이 백부장 율리오에게 요청을 했던 것입니다. 백부장님, 이대로 항해하면 우리 배에 큰 타격과 피해가 있을 것입니다. 큰 광풍이 우리 배를 덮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그쪽으로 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백부장 율리오는 그 말을 듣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렸죠. 그냥 너털 웃음 웃으면서 그래요? 그럴 수도 있겠죠, 뭐. 예. 이렇게 바울의 말을 흘려넘겼습니다. 백부장 율리오 입장에서 우리가 충분히 이해가 되죠. 이 바닥에서 이 배를 항해하는 데 있어서 잔뼈가 굵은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는 게 더 옳다고 생각 들었겠죠. 이것은 종교와 무관한 일이잖아요. 어떤 종교적인 일을 선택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바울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백부장 또한 12절 중반절에 배에 타고 있던 많은 사람들의 말을 들었습니다. 바울의 말보다 많은 사람들의 말을 더 들었습니다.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백부장은 하나님의 종인 바울의 말 대신에 누구의 말을 들었죠? 첫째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들었습니다. 둘째는 배에 타고 있던 많은 사람들의 말을 들었습니다. 바울의 말은 무시하고 안 듣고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들었어요. 이 백부장 율리오가 놓치고 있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인데 뭘 놓치고 있었죠? 그것은 바울의 말은 바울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이 스스로 지어낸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중요하죠. 바울이 내뱉은 말이지만 그 말의 내용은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었다. 설교가 그런 거잖아요. 설교자가 말을 하지만 그 설교의 내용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것을 백부장이 알았더라면 누구의 말보다 바울의 말을 더 신뢰했을까요? 더 신뢰하고 따랐을 것입니다. 여기서 믿음이 판가름 나는 겁니다. 믿음. 바울 목사님이 저렇게 말할 정도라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겠다. 이것은 믿음의 태도이죠. 그렇지만 백부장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도 없었고 말씀에 대한 믿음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의 말을 들었죠? 사람의 말을 들었죠. 전문가의 말, 잔뼈가 굵은 사람들의 말, 많은 사람들이 말해주는 말을 들었습니다.
민주주의의 약점이 여기에 있죠. 민주주의의 장점은 다수결의 원칙입니다. 다수결대로 그냥 따르면 되기 때문에 편리한 부분이 있어요. 더 많이 찬성하는 쪽, 더 많이 반대하는 쪽 따르면 되기 때문에 편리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내용이 옳은 것이면 괜찮은데 잘못된 경우에 그 다수결의 원칙을 따르게 되면 나중에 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6.25 전쟁이 터지기 직전의 상황은 혼란의 연속이었죠. 일본으로부터 해방되어서 독립은 했지만 아직 정부가 세워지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나라는 있는데 뭐가 없어요? 정부가 없어요. 위험한 상황이죠. 이 틈을 타서 북한의 김일성을 중심으로 한 남조선 노동당, 줄여서 남로당 세력이 남한에서 공작을 벌입니다. 선동을 일으킵니다. 곳곳마다 침투합니다. 남로당 같은 이 사회주의자들, 공산주의자들은 어딜 가나 항상 공작, 선동을 잘합니다. 당시 남로당은 이 남한 사회에 상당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노동조합, 농민조합, 학생조직, 청년단체 등 폭넓게 장악을 했습니다. 전국적인 조직망을 갖추어서 그 당시에 거의 유일한 막강한 정치 세력이었습니다. 군과 경찰 내부에도 침투했습니다. 여순 반란 사건, 제주도 반란 사건 다 그런 거죠. 그냥 이대로 놔두면 남한은 공산주의 국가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간 문제였죠. 그야말로 바람 앞에 등불, 풍전등화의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거대한 흐름과 판세를 뒤집어 엎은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 사람 바로 누구였어요? 이승만입니다. 나중에 대한민국의 초대 대통령이 된 이승만은 크리스찬이었어요. 믿음이 좋은 사람, 실력 있고 똑똑한 사람. 그 당시에 우리나라 사람 중에 영어를 유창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됐겠어요? 이승만은 영어가 완전 유창했어요. 그리고 뜻을 세운 것에 대해서는 흔들림 없는 어떠한 저항과 반대가 있어도 그 가운데를 뚫고 나가는 우직한 분이었습니다. 그 이승만이 그 당시에 미군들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정치하고 있어요. 미군정과 함께 이 남로당 세력을 뒤집어 엎었습니다. 남로당을 불법 지하 조직 세력으로 규정했고요. 전국의 남로당 조직원과 간부 수천 명을 체포했습니다. 노동조합과 농민조합을 해산시켰습니다. 언론 출판 집회 활동을 제한했습니다. 군과 경찰을 투입해서 전국의 좌익, 좌파 시위, 좌익 시위를 강경 진압했습니다. 시위 파업 지도부를 남로당 세력으로 규정을 하고 대량 체포했습니다.
군과 경찰 안에 들어와 있는 남로당 세력을 제거했습니다. 제헌 국회에 난입한 남로당 계열의 국회의원 12명, 13명을 체포했습니다. 이후에 남한 전역에서 좌익 활동을 하려면은 목숨을 걸어야 될 정도로 좌익 세력을 완전히 제거했습니다. 그 결과 박헌영과 같은 남로당의 핵심 간부가 북한으로 넘어가게 되고 남한의 남로당 조직은 거의 고립되고 와해되고 분열되었습니다. 그 결과 세워진 나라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은 어디에 기초했죠? 미국의 헌법에 기초한 것입니다. 이승만이 미국의 헌법을 거의 그대로 가져왔어요. 근데 미국의 헌법은 어디에 기초한 것입니까? 성경에 기초한 것입니다. 그야말로 스펙타클한 하나님의 은혜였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기독교가 꽃을 피울 수 있었고 북한은 기독교가 완전히 다 죽었습니다. 만약에 남로당 세력이 남한을 점령했더라면 북한의 인민민주주의 헌법이 들어왔을 것이고 우리나라는 그 즉시 공산화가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공산화된다는 말은 기독교의 씨가 말라버린다는 말이죠. 공산주의가 정권을 잡으면 제1호 명령이 뭘까요? 기독교 숙청입니다. 교회 탄압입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헛똑똑이 크리스찬들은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왜 목사님들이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를 결사반대하는지 아십니까? 교회 때문이에요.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교회가 박해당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거는 겁니다. 그렇다고 자유민주주의가 100% 옳으냐? 그건 아니에요. 자본주의가 100% 옳으냐? 그건 아니에요. 이 세상의 모든 제도와 시스템은 완벽하지 않고 그럴 수도 없고 다 약점과 맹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 목사님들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생명을 걸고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신앙의 자유, 예배의 자유 때문입니다. 안 그러면 교회가 큰 어려움을 당하기 때문이죠. 우리나라가 공산주의로 바뀌면 여러분은 북한처럼 숨어서 지내야 됩니다. 숨어서 신앙생활해야 돼요. 후라시켜놓고 이불 뒤집어 쓰고 몰래 찬송 드리고 예배해야 돼요. 내 신앙을 입 밖으로 꺼내면 처형당합니다. 공권력이 교회 예배당 안으로 들어옵니다. 당 간부들이 여기 안에 들어와서 예배 다리 꼬고 보고 있을 거예요. 유튜브에 올린 설교 내용을 조사해서 상부에 보고할 것입니다. 그러다 조금만 이상한 것이 있으면 교회와 성도를 걸고 넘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탄압하기 시작하죠. 교회 탄압은 아주 쉽습니다. 교회는 권력이 없어요. 교회는 사랑과 은혜의 공동체이기 때문에 정치 권력이 없습니다. 그냥 적당히 이유를 갖다 붙이고 공권력을 동원해 체포하면 끝나는 겁니다. 최근에 어느 목사님이 명백한 범죄를 저지른 것이 아닌데 수갑에 채워서 끌려가는 장면이 나왔죠. 목사님이 도주의 우려가 있나요?
목사님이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나요? 목사님 매일 교회에 있어요. 목사님은 체포해 갈 이유도 없고 그냥 오면 돼요. 항상 거기 있어요. 도망갈 리 없어요. 매일마다 예배 인도하죠. 설교 준비하죠. 기도하죠. 이것저것 교회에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고 있죠. 거의 매일 교회에 붙어있는 목사님을 왜 체포해서 수갑에 채워갑니까? 무슨 죄가 있어 그런 게 아니라 다 그게 정책인 거죠. 공산주의, 사회주의 세력을 반대하기 때문에 그 입을 막으려고 정치적인 일을 벌인 겁니다. 나머지 것들도 말 안 들으면 이 꼴 난다. 이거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쇼한 겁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죠? 교회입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입니다. 교회는 형식이 아니고 교회는 주님의 몸, 교회는 어머니의 품과 같습니다. 어머니가 흔들리면 집안이 흔들리죠. 교회가 흔들리면 우리의 신앙이 흔들립니다. 후보자가 완전 또라이가 아니라면 교회 살리는 사람을 밀어줘야 됩니다. 아무리 똑똑하고 실력 있고 괜찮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교회 죽이는 사람을 찍어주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면 결국에 그 피해는 누가 봐요? 우리가 봐요. 교회가 봅니다. 에이, 교회 망하면 어쩔 수 없지 뭐. 그래도 난 먹고 살아야 되겠어. 우리 새끼 먹고 살리려면 어쩔 수 없어. 난 그게 더 중요해. 그런 사람이 예수님 정말 만난 사람일까요? 그런 사람이 진실로 성령으로 거듭난 크리스찬이라 할 수 있을까요? 그럴 리가 없죠. 왜죠? 교회는 형식이 아니라 기관이 아니라 주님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몸 된 교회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것은 주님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것이고, 교회를 중심으로 신앙생활하지 않는 것은 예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를 흩어놓으면 마귀가 공격하기가 제일 좋은 거죠. 양무리가 있잖아요. 양은 약하기 때문에 항상 무리지어서 이동합니다. 항상 양의 엉덩이 보면서 따라가요. 맨 앞에 앞장서는 양이 있고 그 앞에는 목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무리지어 가요. 왜 연약한 짐승들, 뭐 얼룩말이나 사슴 같은 거, 뭐 물소 같은 것들은 왜 무리지어 갈까요? 무리 안에 있으면 공격을 못해요. 사자나 짐승들이 공격을 못하는데 거기에 꼭 사자나 이런 맹수들이 가만히 노리고 있는 게 뭐예요? 건강한 게 아니라 비실비실한 거, 약한 거, 거기서 떨어져 나온 거, 그놈들을 딱 잡아 무는 거죠. 그럼 딱 물으면 그놈 힘이 없기 때문에 그냥 잡아먹히는 겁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신앙생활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잡아먹히기 딱 좋은 거죠. 그래서 투표할 때 제일 먼저 저 사람이 교회를 살릴 사람인지 죽일 사람인지를 분명히 확인해야 됩니다. 그 사람의 실력이 됨됨이 조금 부족해도 완전 들떨어진 사람이면 안 되겠죠. 그렇지만 조금 그런 사람은 잘 안 나오죠. 조금은 부족해도 교회를 살릴 사람을 밀어줘야 돼요.
그건 본인의 기준으로 선택하는 거잖아요. 남들이 알려주는 뭐 기준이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고 신앙이 중요해, 교회가 중요해. 난 그 기준으로 표를 던지는 거죠. 예전에 미국에서 오바마 대통령이 당선되었을 때 교회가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국가가 낙태를 공인했죠. 국가 세금을 지원해서 태아 생명, 심장 뛰고 있는데 태아를 분쇄기 갈아서 죽이는데 동조를, 그걸 아주 밀어줬죠. 동성결혼, 동성애 완전 확대돼가지고 우리나라까지 그 영향이 엄청나게 왔습니다. 기독교를 폄하시키고 미국의 건국정신, 기독교 정신을 훼손시켰어요. 그것 때문에 기독교계가 엄청나게 많은 소송을 벌였어요. 재판을 벌였습니다. 재판 벌인다는 얘기는 돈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그런 진동과 아픔을 겪은 다음에 미국 기독교인이 정신을 바짝 차린 거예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조금은 이해가 안 되고 조금은 엉뚱한 구석이 있어도 교회 살리는 사람 찍지 않으면 큰일 나겠구나. 똘똘 뭉쳤죠. 그래 탄생한 대통령이 누구예요? 트럼프입니다. 트럼프는 약점 많은 사람이에요. 엉뚱한 사람입니다. 흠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대통령이 된 다음에 백악관에 제일 먼저 뭘 설치합니까? 신앙실을 설치합니다. 그 전에 그런 적이 없어요. 신앙실, 실장이 목사님이에요. 직원이 목사님들. 계속 출근만 하면은 대통령을 위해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기도하는 사무실을 특별히 만들었어요. 부서를 만들었습니다. 진짜 전쟁터는 어디라는 거예요? 신앙이에요, 신앙. 기도입니다. 그것을 트럼프가 아는 거예요. 다른 사람 같으면 이런 일 할 수 있을까요? 못해요. 왜요? 국가 세금으로 그딴 신앙실을 설치해 막 난리가 나겠죠. 그런데 트럼프는 그거 다 알면서 그냥 나가는 거예요. 트럼프는 확실하게 교회 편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온갖 욕을 먹으면서도 교회를 확실히 지지하고 있죠. 우리에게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교회를 살려야 나라가 사는 것이고 교회를 죽이면 나라도 망하게 됩니다. 그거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공산주의는 무조건 뭐부터 죽여요? 교회부터 죽입니다. 공산주의는 종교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기들한테 뭔가 이득이 될 때 잠시 동안 종교를 인정하는 척하다가 나중에 별 쓸모 없어지면 곧바로 교회를 숙청하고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중국이 그렇죠. 중국 교회 예배당 안에 지금 어떤 사진이 걸린 줄 아십니까? 시진핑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성경도 공산주의 사상에 맞게 뜯어고쳤어요. 최근에는 중국 지하교회 대표 목사님을 체포해갔죠. 담임목사님이 아셨죠.
중국은 신앙생활하면 체포해가는 나라, 종교를 탄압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소리를 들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전문적인 경험과 실력이 풍부한 사람의 말보다, 대중 다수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백부장 율리오는 그게 안 됐어요. 자신이 어디로 항해하면 좋을지 결정할 당시에 자기 결정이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건 종교적인 일도 아니고요, 신앙적인 일도 아니에요. 그런데 내가 왜 바울의 말을 들어야 돼요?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었죠? 미항이라는 항구를 떠난 배가 13절에 보면 남풍을 타고 순항을 합니다. 바람이 잔잔하니까 아예 돛을 걷어 올려버렸어요. 미끄러지듯이 바다 위를 순항하면서 나아갔습니다. 점점 육지와 멀어지고 그 앞에 있는 섬 가운데로 지나가게 됩니다. 그때까지 육지를 떠나서 섬 가운데로 들어갈 때까지 아무 일이 없었어요. 바람 한 점 없었어요. 야, 결정 잘했네. 바울 말 듣지 않아도 되었네. 바울 괜히 그런 일 해가지고 헷갈리게 말이죠. 그런데 배가 섬 가운데로 들어가자 무슨 일이 생깁니까? 14절에 보면 광풍이 크게 일어납니다. 그 광풍의 이름이 뭐죠? 유라굴로입니다. 유라굴로 광풍이 크게 일어나 배가 점점 바다에 밀려가기 시작합니다. 점점 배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고 엉뚱한 방향으로 배가 표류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유라굴로 같은 광풍이 우리 인생 가운데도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내 마음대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인생의 광풍, 내가 아무리 방향을 틀려고 해도 틀어지지 않는 인생의 광풍이 찾아옵니다. 광풍은 내 힘으로 막아낼 수 없는 거죠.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인생의 광풍 속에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인생의 광풍을 통해서 그 배 안에 타고 있던 영혼들, 그 영혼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려는 뜻이 있습니다. 이건 분명합니다. 무슨 뜻이 있다고요? 첫째는 영혼을 구원하려는 뜻이 있고요. 두 번째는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광풍이 찾아왔을 때 인생의 광풍만을 바라보면 안 됩니다. 인생의 광풍만 바라보면, 상황만 바라보면 점점 더 낙심하게 되고 점점 더 좌절하게 되고 의욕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신앙의 끈, 기도의 끈마저 놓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인생의 광풍 그 자체가 아니라 인생의 광풍을 불러일으키신 하나님 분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동안 잊고 살았던, 멀리했던 하나님을 인정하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바로 그겁니다. 인생의 광풍 속에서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예수님 몰랐던 영혼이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예수님과 멀어졌던 영혼이 예수님께 가까이 나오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생의 광풍은 좋은 것입니까? 나쁜 것입니까? 좋은 것입니다. 그때는 나쁜 것이고 괴로운 것이고 힘든 것으로 느껴지겠지만 나중에 그 인생의 광풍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유라굴로 광풍을, 십자가를 내 인생 가운데 보내신 것임을 인정하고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을 보여요? 선하시고 좋으신 하나님으로 보이고 인정할 수 있게 됩니다. 유라굴로 광풍 앞에서 배는 어떻게 되었죠? 뜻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어요. 결국 배는 어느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습니까? 광풍에 밀려 완전 점점 더 밀려나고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방향을 완전히 잃어버렸어요. 내 삶이 다 내 뜻대로 움직일 수 있나요? 모든 게 내 뜻대로 된다면 좋을 것 같죠? 그러면 나는 엄청 교만해질 겁니다. 내가 잘하고 있다고 착각할 겁니다. 그런 나를 낮추고 겸손하게 하고 나의 생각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인생의 광풍도 필요한 것입니다. 인생의 광풍을 통해 우리는 나의 연약함을 깨닫게 됩니다. 나의 죄인됨을 깨닫게 됩니다. 인생의 광풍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인생의 광풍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광풍 속에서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일입니다. 기도하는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사람을 기도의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반드시 인생의 광풍이 필요한 것입니다. 물론 사랑하는 가족이나 자녀에게 그런 인생의 광풍이 불어오게 되면 부모의 심정은 찢어지죠. 너무 마음이 아프고 괴롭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의 기준으로 본다면 우리 자녀에 꼭 필요한 것은 알고 보면 뭐예요? 인생의 광풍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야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고, 안 그러면 하나님도 떠나고 신앙도 버릴 수가 있거든요. 당시 긴박한 상황에 처한 배 안의 모습은 어떠했죠? 18절과 19절에 보면 선원들이 짐을 바다에 다 풀어버렸습니다. 배를 최대한 가볍게 하려고. 3일째 되는 날에는 이제는 배 안에 있는 배를 움직이는 데 필요한 기구들까지도 다 버린 거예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모든 걸 포기했다는 거죠. 인생의 광풍이 불어왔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뭔가를 한다고 해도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광풍을 일으킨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영적으로 눈치가 빠른 사람은 뭘 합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리죠. 하나님 전심으로 찾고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그동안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불충성했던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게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인물들이 다 그러했죠. 인생의 광풍이 찾아왔을 때 그들은 공통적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회개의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가슴을 치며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기도를 통해 주시는 감동, 설교를 통해 주시는 감동, 성경 묵상하며 주시는 감동, 목회자의 권면을 통해 주시는 감동, 그 감동을 경험했습니다. 그렇게 기도가 살아나고 말씀의 감동, 하나님의 음성의 감동이 살아나자 인생의 광풍이 잠잠해지는 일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일이 이 지경까지 되자 백부장, 선장, 선주, 선원들, 탑승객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이고, 그때 바울의 말 듣고 미항에 머물렀으면 좋았을걸. 아이고, 그때 바울을 말을 들을걸. 그때 저 사람이 그냥 종교 지도자라 그래서 이건 종교적인 일이 아니라서 그 말을 안 들었는데, 아유, 그때 그 바울 말이 맞네. 여러분, 그때는 안 늦습니다. 자기 생각에 꽉 잡혔기 때문에 안 늦습니다. 들을 귀가 없기 때문에 안 듣습니다. 말로 해서는 잘 못 알아먹는 게 바로 우리 인간들입니다. 그러다가 인생의 광풍을 통해서 인생의 쓴맛, 매운맛, 아픔, 고통을 경험한 다음에 그제서야 그때 그 말씀 들을 걸. 내가 왜 그때 그 말씀 안 들었을까 하고 후회를 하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의 말을 들을 겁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누구의 말을 들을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죠. 하나님의 감동을 따라야 됩니다. 목회자, 하나님의 종의 권면을 따라야 됩니다. 백부장 율리오처럼 하나님의 말씀 따르지 않고 사람 말을 따르게 되면 그 다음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잘 됩니다. 그렇지만 나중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과 많은 사람들에게도 고통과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전문가의 말보다, 실력 있는 사람 말보다, 다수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할 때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저처럼 모두가 인생의 결정을 할 때마다 누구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인생의 광풍 속에서 영원 구원에 힘쓰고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는 계획에 순종하심으로 주님이 함께 하시는 손길을 경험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